최근 씨에프와 예능, 드라마 등에 연이어 캐스팅되며 물오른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트롯 왕자 정동원군의 출연이 유력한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의 편성과 촬영 일정에 대한 소식이 있어 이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편성에 대해서는 블로터의 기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사를 살펴보면 구필수는 없다는 케이티의 품에 안겼고 따라서 케이티에서 오티티 서비스를 담당하는 시즌에서 공개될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오티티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자면 인터넷을 통해 예능, 영화, 드라마 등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플랫폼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넷플릭스가 있으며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또한 오티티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동원 군이 이미 촬영을 마친 정범식 감독의 소름을 제공하는 카카오티비 또한 이에 해당하죠. 그렇다면 구필수는 없다를 보려면 케이티 시즌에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는 방법밖에 없는 건가 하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과금 부분은 전적으로 티비에서 방영을 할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케이티가 구필수는 없다를 확보했다고 해도 이를 방송국에서 방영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으며 그렇게 된다면 따로 과금을 하지 않고도 드라마를 즐길 수 있게 되고 반대로 시즌에서만 단독으로 공개한다면 유료 회원으로 가입해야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현재로선 구필수는 없다가 케이티의 품에 안겼다는 소식 외에 추가로 전해진 것은 없기 때문에 과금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며 이에 대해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추후 영상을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필수는 없다의 대략적인 촬영 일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당장 내일인 오일 테스트 촬영에 들어가 십일부터는 본 촬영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촬영인들이 이용하는 커뮤니티의 구인구직 게시판을 보면 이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는 시월 오일 테스트 촬영을 거쳐 십일 본 촬영에 들어가고 내년 사월까지 촬영을 이어간다고 합니다. 이를 토대로 예상해보면 최근 드라마는 반사전 제작이 많은 만큼 빠르면 올해 안에 구필수는 없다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아직까진 정동원군의 출연 확정 소식이 전해지지는 않고 있어 많은 분들이 초조해하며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얼마 전 동원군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잘 되어가고 있다고 잠깐 언급한 적이 있으며 드라마와 관련된 정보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